무기 장착. <laughs> 거동, 거동수 상자가 있습니다. 거동수 상자가 있습니다. 아우, 여기서 숨어서 이러고 있네. 아, 뭐 하세요? 내가, 나도 손가락 욕 할 수도 있어, 임마. 나눠. 반반 무마니. 아, 좀 많은가? <laughs> 어, 뚫렸어?
They are Our buildings are being the colony is under attack.
어, 뚫,
They are trying to break through.
뚫. 카야. 지금, 지금 이 기분 어때? 개 슈트레스 받지? 개 킹 받지? 개 열받지? 어때? 너의 지금 감정 어때? 다 부시러 가겠습니다. 나는 파트타임 워커. 일, 일본어의 압박이. 와. 맞다네. Language. 영어, 한국어. 나는 part-time worker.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입니다. 도대체 이건 무슨 개똥 게임일까요? 이 자리를 빌어 이 개똥 게임을 선물해주신 시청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왜 사줬냐? 아, 로딩딩딩 디리디리딩. 일발. 내 이름은 일발이다. 평범한 일반인이다. <laughs> 뭐라고요? 최근 이 일격도시로 이사를 왔다. 치안이 좋지 않고 좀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지 궁금. 일발이 어떻게 사람 이름, 어떻게 사람 이름이 일발. 오늘은 아르바이트 첫날이다. 늦지 않게 가야겠다. 일발이 어떻게 사람 이름. 목적지는 차이나타운을 벗어난 곳이었다. 어, 더블유 에이 에스 디 십, 오, 마우스, 어야, 저 감도 보소. 시선? 아, 그냥 마우스 이렇게 돌리라고? 아르바이트 하는 곳이 어딘가요? 어떻게 사람 이름이 일발? 어떻게, 어? 원샷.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원, 아, 야, 마우스 감도 좀 낮춰야겠다. 민감도를 낮추는 게 아닌가? 음악이 왜 두 개 소리 나요? 어떻게 사람 이름이 일발 어떻게 사람 이름이 원샷. 내, 내가 어디서 아르바이트 해요? 오, 오, 일본 뒷골목 풍경. 매즈라시나 고맙다나. 아르바이트 장소가 어딘가요? 내가 일할 곳은 어디? 잘생겼다. 어? 팔 번 출구 아저씨 닮았는데? 내가 일하는 곳. 어, 저기가 아르바이트 하는 편의점이다. 우선 점장님께 인사하러 가야겠다. 아, 편의점 안으로 들어가기. 뚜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아, 에잇일레븐. 에잇일레븐. 네, 어. 저기요, 죄송합니다. 어, 미남. 오, 너였구나. 오늘부터 잘 부탁할게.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마침 손님도 없는 시간대이기도 하고 일을 시작하기 전에 편의점 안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준비가 되면 자리를 잡으세요. 준비, 준비. 오, 야, 깔끔한데. 야, 바닥에 광 나는 거 봐. 야, 신문도 팔고. 오, 약간 그 아날로그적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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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차, 아, 마음이 잡아, 마음이 놓이면 자리를 잡으세요. 마음 잡았자. 에. 있나? 수고하셨습니다. 어, 있나? 아, 잘 자야. 야, 잘 자라. 수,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빨리 계산대에 서서 계산을 해볼까. 그리고 나는 좀 중요한 용무가 생겨서 말이야. 그 미안하지만 나머지는 혼자서 해주겠니? 나 오늘 알바 첫날인데? 그래? 갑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간단한 일이고 전화로 지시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 그럼 이제부터 잘 부탁한다는. <laughs> 아, 아, 나 왔다시 어떡하면 좋지? 이 일본어 번역어 체, 아, 나 너무 힘들다는. 아, 왔다시 히토리데. 아, 사비시나. 아, 약간 무섭기도 하고 나 오늘 첫 출근인데. 즈나? 즈나? 즈나는 어디서 받아? 즈나, 즈나 받으시옵소서. 즈나. 어, 노트북도 있고 프린터기, 전자레인지, 커피머신, 오뎅. 어, 어, 어.
어, 아, 잘 들리네. 아, 핸드폰으로 전화했어. 아. 먼저 스캐너에 손을 쥐고 있어 봐봐. 손님이 상품을 가져오면 스캐너로 읽으면 돼이. 어때요? 간단하죠? 스캐너 장비. 삑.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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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이에스씨, 아, 아니야? 아, 에, 그 다음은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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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해제 어떻게 해제? 에, 고객 응대하기는 어떻게? 에, 에, 뭐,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휴지, 샴푸, 염색약인가? 아, 감사합니다. 천엔 벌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은 느낌이야. 계산을 하면 가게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니까이. 이쪽도 순조롭게 스토킹. 아, 아니, 감시가 완벽하지. 자, 이제 성가신 손님을 상대할 차례인데 무기를 장착하고 <laughs> 성가신 무기를, 무기를 왜 장착해? 이쪽으로 오세요. 무기, 무, 무기는 이 번. 어, 빠샤! 오! 빠! 빠빠라빠라빠. 빠빠라빠라빠. 누구인가? 불청객이 누구인가? 우리 에잇일레븐을 누가? 저기 머리 빛나는 저 빡빡이 아저씨 누구세요? 저 머리, 머리 빛나는 거 맞아요? 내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지? 아, 흰색, 흰색 머리구나. 에휴, 양카콜. 야, 어디서, 어디서 담배를. 좋아, 좋아. 좋은 느낌이야. 성가신 손님을 방치하면 가게에 배드 등급이 추가되기 때문이야. 손님은 신이 아니니까. 성가신 손님은 메차쿠차 해버려라. 이쪽도 한숨 돌렸으니까 나른하니까 술이라도 마시고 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본사에서 전화 와야 오거든. 그 본사 전화 기다려야 돼. 아, 나 술 마시러 안 가. 다음에는 편의점 스캔 기능을 사용해봐. 숨어서 보이지 않는 숨, 성가신 손님들의 모습. 아, 한 번에 파악하지. 여기, 여기 씨씨티비 내가 볼 권한도 있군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에? 뭐라고? 그거 쓸 수 없다고? 아유, 씨씨티비 볼, 돌려볼 줄 몰라? 편의점 점원이라면은 그걸 잘 돌려볼 줄 알아야 돼. 편의점 스캔.
어? 편의점 스캔! 알! 또 온다. 또 온다. 아, 이게 체력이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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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뭐? 나의 에너지를 써서. 나의 육감 발동. 양카콜라.
I am part-time worker.
편의점 스캔을 익힌 것 같구마이. 그럼 너도 이제 한 사람의 점원이야. 나머지는 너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겠지? 아, 젠장. 뭔가 잘못 걸린 것 같다. 근데 타격감은 좋으니까 이제부터 손님들을 계속 패면, 아, 손님들을 계속 내쫓으면 되는 거죠? 아, 쉽다 쉽다 쉬워. 아, 이거 무슨 동겜. 어, 우리들 후려패냉. 아, 아닙니다. 자, 자, 시청자 여러분들. 자, 시작해볼까요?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퇴근 시간까지 일하기. 들어와, 들어와. 뜨뜨르르 뜨. 아, 좌측에 시계가 있고 우측에 동그라미는 에, 레이더, 레이더 펼치는 모시갱이. 오케이. 아까 역해 지나가지 않았어? 아까 그 역해, 어, 무기 장착. <laughs> 거동, 거동 수상자가 있습니다. 거동 수상자가 있습니다. 설마 우리 편의점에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짜샤, 너, 넌 딱 볼 때부터 아, 아!
I'm part-time worker.
친절, 성실, 응대. 감사합니다, 고객님. 어서 오십시오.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촉, 촉. 어, 야, 이거. 야, 야, 큰일 났다. 어, 아, 아니. 야. 잠깐만요, 고객님. 잠깐만요. 지금 뭔가 곤란한 일이 있는 것 같아서. 야, 야, 야. 이 뭐, 뭐 하는 거야? 이 침착맨 닮은 아저씨, 이거 뭐야?
I am part-time worker.
또 어딨어? 어? 어딨어? 아, 이렇게 이렇게 스캔해서 본다고? 아, 아, 제, 죄송합니다. 기분 탓인가? 기다려봐요. 저기 나쁜 놈이 있는 것 같은데.
어딨어? 안 보이네? 넌 잡히면 죽었어? 어딨어? 안 보여. 아, 미쳐버리겠네. 뛰어. 아, 아씨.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잘 보이는 곳에 있어야지. 아, 저놈들이야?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아이, 도라이들.
I'm part-time worker.
그걸 왜 마셔?
I'm part-time worker.
자식이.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뭐야, 또 들어왔어? 아, 잠시만요, 고객님. 혹시 멤버십 카드 있으십니까? 지금 행사 할인 원 플러스 원인데요. 아, 저 혹시 가세요. 야, 이 미친놈. 꺼져.
I am part-time worker.
고맙네. 어딨어? 아니, 나 자꾸, 어? 너 뭐하는?
I am part-time worker.
아니, 내가 뭐 손님을 구별을 못하는데? 아, 저 밖에 있다. 뭐 하세요? 뭐 하세요?
I am part-time worker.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여기서 불을 왜 피워?
I am part-time worker.
어딨어? 어딨어? 오, 소희, 뭐가?
I am part-time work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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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었어? 아, 손님. 아, 손님이셨어? 아, 죄송해요. 아, 이거 포케 맛있죠? 이거 고객님. 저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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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빌런이 너무 많이 오잖아. 아, 적당히 와. 뭘 찍는 거야?
I am part-time worker.
아우, 여기서 숨어서 이러고 있네.
Part-time worker.
아니, <laughs> 아니 뭘 끝도 없이 와. 저 여기서 windmill 돌시면 곤란해요. 야, 정신없는 게임이네 이거.
I'm part-time worker.
야, 이거 난이도 좀, 난이도 좀 어떻게 해줘봐. 둘이 있다고 아직도? 저기요. 거기 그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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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안 돼요. 파쿠르 안 돼.
I am part-time worker.
파쿠르 안 돼. 파쿠르 안 돼. 불, 불 안 돼. 불 안 돼. 불 안 돼. 아유, 따뜻해.
I'm part-time worker.
또, 또 어딨어? 가게 안에 있지. 아, 이제 뭐, 너, 야, 내가 빌런만 처치하다가 끝나겠다, 야.
I'm part-time worker.
또 가게 안에 있지? 아, 늦었다고? 아, 고객님 잠시만요. 잠깐 쓰레기 버리고 와. 야, 빌런 너무 많은데, 선생님. 아, 정신 나갈 것 같은데요. 야, 아, 화장실. 저쪽, 저쪽. 창고, 창고. 뭐야, 이놈은.
I'm part-time worker.
왜 창고 안에 들어와서 마신 거 아니야? 이게 뭐 하는 거야?
I am part-time worker.
<laughs> 아, 기다리신 거예요, 고객님? 잠시만요. 아, 정신 나갈 것 같은데요? 또, 또? 또 진상 또 어딨어요? 네. 잠시만요. 금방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 결제이신가요? 감사합니다. 가까운 데서 삐직 소리가 났거든? 뭐야? 뭘 들고 다니는 거야?
I am part-time worker.
빠루는, 이 동네에서 빠루는 나만 들 수 있어. 아, 고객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잠시만, 제가 진짜 급한 볼일이 있어서 금방 갔다 왔습니다. 아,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카이의 귀여운 미소를 보고 좀만 참아주세요. 비타민 D, 아, 커피까지. 이거, 이거 야끼소바 이거 맛있는 거. 너, 사장님인 줄 알았잖아, 씨.
I am part-time worker.
아, 아이, 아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서오세요. 항상 미소로 아름다운 큐티큐티 카이카이가 예쁘게 계산해서 봉투 필요하세요? 카와이하게 봉투에 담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즐겁다. 돈 많이 벌었다. 이거 십만 엔이거든요. 십만, 십일만 엔. 아, 돈 많이 벌었당. 십이만 엔 돌파. 아, 감사하다. 야, 근데 왜 알바 시간이. 저, 저, 저 미친놈. 자. 뭐? 앞이 안 보이지, 내가.
Part-time worker!
또 있어? 뭐야, 얘는? <laughs> 얘? 얘는 또 뭐야? 아, 고객님, 어서 오세요. 어? 기다려보세요, 고객님. 어? 칠백 원 까줬다고? 어딨어? 아, 창고 안에? 둘이라고? 어? 얘 아니야? 미친놈아!
I am part-time worker!
뭘 던지는 거야? 너는 왜 돌아다녀? 왜 돌아다녀?
I am part-time worker!
<laughs> 뛰지 마십시오. 여기는 내가 다, 어, 이거는, 뭐, 고독한, 고독한 예술가야, 이거 뭐야.
I am part-time worker!
카, 카와이 하시네요. 자, 가세요.
I'm part-time worker!
집에 보내드림. 집에 보내드림. 어머, 집에 가서 하세요.
I am part-time worker!
여기는, 여기는, 저, 야!
I'm part-time worker!
이, 이, 우리, 저 고객님, 여기서 담배 피시면 죽어요.
I'm part-time worker!
담배 피시면 매우 곤란. 아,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통풍구 생겼대. 야, 저거 어떡해? 야, 아, 쟤 처먹고 있네. 아, 그, 왜 먹어, 이씨.
I am part-time worker!
아, 네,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돌을 닮은 카이가 카와이하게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십 원이요. 감사합니다. 아, 고객님, 없는데요?
고객님! 야, 너 바닥, 아, 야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니, 아니, 바닥에 흘려놓고서는 나한테 계산 어서 해라고 하는데, 와, 와, 최악이다. 아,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빨리 해드릴까요? 금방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컵라면 맛있는 건데. 아이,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 아이, 아, 제가 손 모양, <laughs> 키니나리마스 손 모양이 너무 신경 쓰인 아저씨였는데. 야, 야, 결제하고 먹어, 이씨.
I'm part-time worker.
아하하. 고객님 잠시만요. 아, 또 진상 들어와가지고 진상 문제 해결하겠습니다. 야, 나 저거 벽에 구, 어? 팽, 팽하! 뭐 빌런이 넷이야?
I'm part-time worker.
빌런이 넷이라고? 어딨어? 누가, 누가 소리 지르고 있다. 조용히 해!
I'm part-time worker.
아, 힘들었다. 착각, 착각, 착각. 시간 도는 게 킹받네. 혹시 내가 펭귄을 패야 되는 건 아니죠? 제발. 그건 아니라고 해주세요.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까, 고객님? 죄송합니다.
I am part-time worker.
뭐야? 들어오자마자 진상이야. 아, 뭐 하세요? 내가,
I am part-time worker.
나도 손가락 욕 할 수도 있어, 임마.
I am part-time worker.
어디 금방지게. 고객님, 여기서 불 피우시면 매우 곤란합니다.
I'm part-time worker.
아, 힘들어. 아, 자, windmill. 야, 누가 가게 안에서 windmill 들고 있네. 자, 머리를 뽑아버릴까 보다. 일로 와이.
I am part-time worker.
정신없다. 여기 누구 경찰에 좀 신고 좀 해주세요. <laughs> 여기 경찰에, 경찰에 신고 좀, 어, 점장님. 아, 미안하다. 많이 힘들었지? 귀찮은 손님을 응대해야 할 것 같은데 싫어도, 싫은 건 싫어도 괜찮다. 싫은 손님은 때려잡아라. 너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겨렴. 그런데 내일부터 여행, 아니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되거든. 미안하지만 한 달 정도 부탁할 수 있겠어? 제발 아르바이트 부탁해. 하하하하하.
I'm part-time worker.
그지 같은 편의점. 어디? 좋아! 아르바이트 그만둘까? 아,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야, 엔딩 마음에 든다. 야, 속이 다 시원하네. 아, 아, 씨. 이게 뭐야? 와, 내 인생 게임 엔딩 크레딧 보는 게 몇 개 안 되는데. 와, 와, 이 게임, 게임 엔딩 크레딧 보니까 나 이렇게 속이 다 시원하냐? 아, 시원하다, 야. 아, 와, 이 개 그지 같은 게임 이거. 그지 같은 게임. 뭐야? 아, 물음표는 저기 내가 못 만난 내가 못 만난 악당들, 빌런들 짤인가? 아, 진짜 손가락 손가락 아, 나 손가락 하나 놓쳤어? 미안. 식물을 벌목하는 사람. <laughs> 진짜 아, 진짜 개웃기네. 벌목. 킥캐시. 와. 야, 내가 못 본 손님이 이렇게 많아? 다른 가게에서 온 하수인이었어. <laughs> 아, 진짜 미친 게임이네. 무전 취식. 어허. 나 이제 밥 먹는 몰랐어. 과자 봉투 뜯어서 먹고 있는지 몰랐어. 음료수 마시고 있는 건 뭐 잘 못 봤어. 무전 취식 좀 많이 못 잡은 것 같다. 손님 다 보기고? 아니요. 그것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리사이클링 센터 시뮬레이터보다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벽 깨는 아저씨. 아, 벽 깨는 아저씨. 벽 깨고 진짜 벽 깨. 개웃기네 진짜. 아니, 리사이클링 센터 시뮬레이터가 더 좋은 게임인 것 같은데요. 이 느낌적인 느낌이라든가 이런 게 리사이클링 센터 시뮬레이터가 더 나았습니다. <laughs> 척벌, 척벌 댄스, 가랑이 갈라지, 열쇠를 잃어버린 사람. 아, 재밌었습니다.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 였습니다. 로딩이 길 수 있습니다. 설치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도감이, 손님 도감이 있네. 아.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도감 채우기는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개똥 게임을 선물해주신 시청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여기 있네, 도감. <laughs> 발굽혀펴기를 왜 하는데. 응, 응. 야, 잠깐만. 밑에 쭉 내려봐. 더 있어? 댄스. 아, 댄스는 받고. 덤벨.
소리 지르며 뛰어다니는 사람. 도찰범 이렇게 끝이군요. 아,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 였습니다. 빠빠야 빠빠. 나도 중지 올릴 수 있어 임마.